신혼빌라 삼백오 호입니다. 예, 들어가는 입구에 <clears throat> 신발장을 좀, 좀 한 관계 있고요. 바닥하고 이번 새로 싹 다 했네, 장판하고. 예. 깔끔하네. 아, 맞다. 여기 신혼빌라잖아요. 그래가지고 신혼부부들 여기서 살면 오십 퍼센트 월세 디씨됩니다. 거짓, 거, 거짓말이라 했나니 지금. 아니거든. 진짜거든. 하여튼 신혼부부는 여기 오십 퍼센트 디씨 됩니다. 또 전화해야 돼, 진짜로. 전화하면 안 된디. 농담이다. 여기는 이제 집주인이 청소하고 가는 이제 뭐 도라이바. 그러고 이건 뭐고? 뭐 하여튼 자지구리란 거 있네. 락스 갖고 씨가 빠지게 닦았는 갑네. 이야, 깨끗하네. 보이소? 화장실이 강납니다. 이야, 참, 참 바닥이 강하고 변기 색깔하고 참 안 어울린다. 오래되긴 오래됐다 집이. 맞지? 그래도 장판하고 이렇게 싸게 놓을게네. 깔끔하네. 샤시도 했네. 옛날 샤시 아니네. 하고 여기는 이제 방. 방은 이제 뭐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침대 한 개 놓고 티비 한 개 놓고 뭐 그 정도는 되겠네. 근데 거실에서 생활하면 되겠는데 이 정도 큰데 안 그렇겠어요? 이렇게 샤시하고 이런 거는 다 새로 해놓은 기라가 흠잡을 거 없습니다. 베란다도 여기 뭐 싹 다, 다, 다 닦아가 깨끗합니다 진짜로. 하얗습니다 그냥. 내 생각에는 도배도 하지 싶은데, 아니 도배가 아니고 페인트질도 하지 싶은데 돌라도 경동보일러라가 뭐 됐고 됐으니 할게요. 신혼빌라 여기까지입니다.